남들은 이 쿠션 이 파데 좋다는데 나는 왜 뜨지? 왜 이렇게 무너지지? 스킨케어부터 다시 보자고요. 같은 베이스 제품을 발라도 스킨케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결과가 달라지거든요. 어떤 쿠션, 어떤 파데를 사용하던지 자석처럼 딱딱 붙는 지속력까지 높이는 스킨케어가 뭔지, 그리고 어마어마한 혜택의 시크릿 쿠폰 링크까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담쓰입니다. 제가 메이크업 프로페셔널 과정 배울 때 가장 먼저 배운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만져봤을 때 메이크업이 잘 붙는 피부의 촉감이에요. 첫 번째, 손이 미끄러지고 뭐가 묻어나온다. 이건 넘치게 발랐다. 흡수가 덜 되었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베이스를 바르면 겉돌면서 밀착도 잘 안 되고요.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고 무너질 때 번들번들 거리면서 무너집니다. 두 번째, 아무것도 안 바른 맨살처럼 보송보송하다. 수분기가 전혀 없는 마른 피부에 베이스를 올리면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이 파운데이션이 가지고 있어야 될 유수분을 피부가 가져가요. 그럼 파운데이션이 건조해지겠죠. 버석버석하게 메이크업이 뜨는 거예요. 같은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유독 내 피부가 더 메말라 보인다면 스킨케어가 부족했다라는 뜻입니다. 여름이라고 해서 무조건 스킨케어를 가볍게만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메이크업이 가장 잘 먹는 피부의 촉감, 요걸 기억하세요. 포스트잇. 손바닥을 피부에 딱 댔을 때 착착 붙는 끼는 있는데 내 손바닥에는 아무것도 묻어나지 않은 상태. 이 상태가 스킨케어도 완전히 흡수가 되었고 피부 표면도 베이스를 붙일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요런 스킨케어 상태를 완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토너, 에센스, 크림의 제형 궁합입니다. 피부에는 좋지만 메이크업이랑은 궁합이 잘 안 맞는 스킨케어도 꽤 많거든요. 첫 단계 토너는 빠르게 흡수될 수 있는 가벼운 워터 제형, 에센스, 앰플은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춰진 영양감은 있으면서 깊숙하게 흡수되는 듯한 속보습을 채워주는 제형, 크림은 너무 과하게 유분기가 있어서 끈적이거나 가볍게 발리는 수분감만 있는 타입보다는 안쪽에 수분감을 지켜줄 수 있으면서도 표면감이 매끄러운 마무리가 되는 밸런스가 좋은 타입을 선택해 주시면 좋아요. 그런데 궁합 맞는 제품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신다면 그냥 저 믿고 이거 쓰세요. 아이오페 스템 쓰리 앰플 크림. 이거 바르고 메이크업 하잖아요. 자석이에요, 자석. 그냥 어떤 베이스를 발라도 쫙쫙 붙어요. 그리고 아이오페 제품력은 뭐 말해 뭐해요. 제가 뷰티 크리에이터 십사 년 활동하면서 여러 브랜드를 봐왔지만 남들 다 아는 수분, 남들 다 아는 진정, 그 이상을 말하는 브랜드는 아이오페 뿐이에요. 그래서 좀 더 기능성에 맞춘, 특히 안티에이징에 포커싱한 제품을 소개한다고 하면 아이오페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특히 스템 쓰리 앰플, 뭐 화장품 커뮤니티 같은 데서도 찐팬들이 알아서 <laughs> 입소문을 내고 담당자님이 이 제품 광고를 너무 하고 싶은데 광고 안 해도 너무 잘 나가서 오히려 <laughs> 광고비를 못 받고 있대요. 밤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푹 잔 것 같은 피부를 만들어줘요. 아시죠? 잘 자고 일어났을 때 그 피부결 매끈해지고 그 뽀얗고 탱탱한 피부. 그래서 잘 잔 다음 날엔 메이크업 무조건 잘 먹잖아요. 피부 진정, 집중 안티에이징, 장벽 강화, 이 세 가지 효능을 합체한 성분을 머리카락 사백분의 일 사이즈로 아주 아주 작게 쪼개서 이 일 회 사용분에 삼억 개 아니고 삼조 개를 담았어요. 이걸 바르고 잤을 때 실제 수면 시간보다 세 시간 더 잔 듯한 피부 컨디션이 된다는 임상 결과도 있더라고요. 푹 자야 피부가 예뻐진다는 거 모르는 사람 없지만 사실 쉽지 않잖아요. 요즘 불면증 있는 분들도 많고 밀린 드라마 보려면 잠 줄여서 봐야 되고, 게다가 요즘 날씨까지 더워서 더 푹 잠자기가 어려운데, 그래도 우리에겐 스템쓰리가 있으니까 얘가 내 피부만큼은 푹 잔 것처럼 만들어 줄 거예요. 손끝으로 이 제형을 눌러보면 분명 묽은 제형인데 영양감이 있어요. 이 영양감 가득한 앰플이 피부를 쭉 뚫고 들어가면서 피부 가장 위부터 가장 깊숙한 곳까지 입체적으로 유수분이 안착되는 느낌이에요. 여름에 수부지, 속건조에 이보다 좋은 제형은 없다. 여기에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스템쓰리 크림으로 마무리하면 메이크업하기 가장 이상적인 윤기, 탄력, 결이 완성됩니다. 이 메이크업 제품 아니고 스킨케어인데도 피부결을 정말 예쁘게 잡아줘요. 프라이머 발라서 매끈매끈해진 것처럼 메이크업하기 딱 좋은 이상적인 피부결. 여러분 진짜 꼭 써보세요. 이거는 메이크업 치트키가 따로 없다니까요. 이 여름에 아이오페 스템 쓰리 안 써본 사람 없어야 된다며 이번에 아모레몰에서 스템 쓰리 여름 기획 세트를 출시했는데요. 스템 쓰리 앰플 정품에 바이오 에센스 스템쓰리까지가 기획 세트 기본이고, 스템 쓰리 체험 키트 사 종, 스템 마스크팩에 기프트 카드, 이것만도 어마어마한데 시크릿 페이지에서 담쓰믿쓰 쿠폰 다운 받으시면 이만큼을 더 추가 선물로 받고 오만 삼천 원대예요. 스템 쓰리 앰플 삼십 밀리리터 하나가 오만 천 원인데 오만 삼천 원에 오십 밀리리터는 말이 안 된다. 약간 미친 메뉴로 만들어진 구성이라서 진짜 딱 한정 수량밖에 준비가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남들이 쓰면 안 돼. 이거 우리 쓰담님들이 써야 됩니다. 쓰담님들 요 쿠폰까지 꼭 사용하셔서 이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름철에도 무너지지 않는 탄탄하고 완벽한 스킨케어 아이오페 스템쓰리로 쉽게 완성해보세요.